안녕하세요. 집순이하우스의 가다윤 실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운정역까지 도보 십오 분 거리에 그 옆으로는 야당 프라자 상권, 운정호수공원, 추완공대 스타필드빌리지 모두 도보 이용 가능하고요. 단지 앞에 마을버스 정류장과 카페, 편의점, 마트 등 편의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오늘의 집은 저희 집순이하우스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의 요청으로 촬영을 나오게 됐는데요. 여기는 열한 개 동 팔십팔 세대 대단지로 되어 있고요. 자주식 지하주차 백 퍼센트에 방 네 개, 욕실 두 개, 대형 야외 테라스가 있는 사십팔 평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도 저희 집순이하우스에서 사억 중후반대 특가로 가지고 왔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삼천만 원이면 가능하시니까 저희 집순이하우스로 유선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내부 보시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전실입니다.
네.
전실 보시면 여기 키 큰 신발장 칸이 크게 되어 있는데, 네, 이쪽 편에는 벤치 시공이 되어 있고 위로는 안 신는 신발들 수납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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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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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전실 수납 꼼꼼히 잘 넣었네요.
그쵸?
네.
그리고 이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 있고요.
네. 네.
중문은 입주일에 맞춰서 달아드려요.
네. 네. 네.
바로 저희 첫 번째 방 가볼게요.
네.
첫 번째 방 사이즈 좋아요.
네. 네, 괜찮네요.
네, 좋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는 붙박이장이 있거든요.
네. 아, 붙박이장이 있어요.
붙박이장도 매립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어, 잘 들어가 있네요.
그쵸?
네.
그리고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에 네, 실크벽지 강마루, 개별 온도 조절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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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바로 저희 두 번째 방 가볼게요.
어, 여기는 뭐예요? 어, 이거 뭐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여기 제가 깜빡할 뻔했는데 <laughs> 이게 수납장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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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잘 되어 있다.
네, 이쪽에도
네. 깊이감이 좀 있네요.
네, 엄청 많죠.
네. 네, 맞네요, 진짜.
음. 두 번째 방 가볼게요.
네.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사이즈가 좋아요.
음. 네. 괜찮네요. 네.
붙박이장도 시공되어 있고요.
네.
네, 옆쪽으로
아, 일 번 방하고 구성이 같네요.
네, 구성이 같아요.
네, 네.
옆에는 공용 욕실인데요. 네, 공용 욕실은 샤워부스로 되어 있고요.
공용욕실. 네. 네. 어, 폭이 괜찮다.
네, 폭 진짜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조적으로 깔끔하게 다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호텔식 일체형 비데까지 네, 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아, 호텔식 일체형 비데. 네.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구성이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하고 동일해요.
네. 그러네요.
네, 여기는 모든 방에 붙박이장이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러네요.
음.
음.
그리고 바로 저희 안방 가볼게요.
안방으로요.
네. 안방 와보시면 안방 분위기가 정말 남다르죠.
네. 네. 아. 네네.
특히 저는 이 공간이 되게 다른 데서 볼 수 없었던 이런 공간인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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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그, 베란다 확장한 느낌이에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이 공간은 지금 디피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약간 홈카페식으로 꾸며놓으셔가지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재밌네요. 네. 어, 여기는 지금 뭐 해놓은 거죠?
네.
아, 이렇게.
네. 근데 지금 그리고 테라스가 아직 확장 공사 진행 중에 있어서 지금 여기가 막아놨는데요.
네. 음.
나중에는 이쪽으로도 출입이 가능해요.
아, 다 열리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어요.
아, 네. 네. 어, 포켓도어로 되어 있네요.
네, 포켓도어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네.
안쪽에는 여기 파우더 공간과 여기 디귿자로 드레스룸이 크게 되어 있고, 네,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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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성을 잘 넣어놨네요. 음.
너무 깔끔하죠?
네, 아, 요건 많이 들어가겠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안방 욕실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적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
아, 네. 네. 아, 그러네요.
네, 도기 배치도 깔끔하죠?
네, 네.
네.
음.
주방으로 와보시면 주방도 여기 식탁을 놨잖아요.
네. 네. 네, 식탁.
네. 그리고 여기는 보조 인덕션이 또 따로 여기 설치가 돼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네.
음.
그리고 이쪽에도 하프 선반으로 여기 소형 가전 놓고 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것도 그건데, 위아래 수납장도 아주 다 넣어놨고요.
그쵸?
네.
그리고 안쪽으로 여기 인덕션 삼 구 메로푸드도 깔끔하고 아래 식기세척기 이것도 옵션으로 들어가요.
네. 네. 난 테라스가 굳이 아니어도, 아니어도 하면, 그냥 기준층만 올라가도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음. 그쵸?
네.
이렇게 똑같이 구조가 빠졌으니까 좋죠.
그쵸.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wide sink bowl 되게 넓게 잘 나왔고 환기창도 엄청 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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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네요.
네.
네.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잘 나왔고 이 냉장고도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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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냉장고도 괜찮더라고요.
그쵸?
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이 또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음.
일단 여기도 테라스가 아직 확장 공사 중이어서 나중에 이쪽으로도 출입이 가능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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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가늠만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테라스가 좀 많이 큽니다.
네. 네, 완전 대형, 대형 테라스예요.
네. <laughs> 저 대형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는 워시타워.
네. 어, 오브제인데 이거 줘요?
네, 이거 무상 옵션 드리고, 드려요.
네. 오브제를.
네, 그래서 여기는 세탁실로만 사용하시면 되고, 또 이쪽에는 보조 주방이 돼 있는데, 이거 저희 팀장님이 좋아하시는 가스로 <laughs> 되어 있고, 여기도 싱크볼이, 미니 싱크볼이 되어 있어요.
아. 네. 아. 네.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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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스 이까지 빼놨다.
네.
네. 아.
그리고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요.
네.
여기 너무 공간이 좋지 않아요?
공간이 잘 나왔네요.
그쵸?
진짜. 예.
음.
요 타입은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네요, 정말.
근데 이 타입이 진짜 인기가 많았던 타입이고요.
네. 네. 네, 네.
지금 몇 개 남지가 않은 게 아니고 하나 남았어요.
네. 하나 남았죠?
네, 없어요.
해약세대. 네, 네.
이 타입은 이제 없어요.
없죠. 네.
네. 그리고 이게 거실인데요. 거실도 굉장히 넓고요. 이쪽에는 비디오폰하고 거실 주방 온도 조절기 잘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아니, 요즘에 우리 집순이하우스 손님들이 해약세대이거나 마지막 하나 남은 거를 정말 기가 막히게 우리 손님들이 잘 가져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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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도 진짜 하나 남았다는 거 꼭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
위로는 여긴 전열 교환기가 들어가 있고 앞쪽으로는 실링팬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여기 나오시면은 테라스인데요.
네.
이쪽은 데크 시공을 다 해주셨어요.
네. 어, 그러니까 저희는 여기를 땅 팔 때부터 봤는데, 아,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어요.
음. 네.
네, 진짜 크게 잘 나와 있네요.
그쵸.
네, 요렇게.
네, 잘 나와 있는데 지금은 아직 확장 공사 중이어서 테라스가 디귿자로 빠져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저쪽에 나와 있던 거 뒤쪽까지 빠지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크기가 상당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반려견묘가 있거나 꽃을 좋아하거나 뭐 가꾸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밖에 이렇게 화분도 놓고 꾸미면은 딱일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아요.
네.
수도 전기도 다 잘 빠져 있고요.
네.
지금은 보이지가 않는데 저 뒤쪽으로 다 빠져 있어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네.
오늘의 집 특가 마지막 한 세대 남았고요. 이제 없어요.
네.
이 타입은.
그러니까 열한 동 중에 요 타입이 원한다 하면은 진짜 빨리 나와야 돼요.
음. 음. 맞아요.
네.
유일하게 딱 하나 남아있고요.
네.
빠른 문의 주시고요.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